그만. 어머, 새 날라간다. 근데 오리가 날 수 있어요?
왜 못 날아요? <laughs> 마음만 먹으면 날 수 있어요. 저 아들도.
어.
날개가 있는데. <laughs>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반디 먹으면 날아갈걸요, 멀리도.
백조가 못 나나?
백조도 날아요.
날아요?
응.
백조도?
백조도 날아서 왕자님이 공주님한테 가잖아요.
나 바보네. 나 바보네.
동화책을 덤성덤성 읽었는 거.
아, 나 바보네 진짜. 아, 이거 만보 걷기. 어제 우리 만보 걷고. 초, 어, 네.
어제는요, 이만 보
이만보 진짜. 아, 나 진짜 주차장에서 오천.
어제는 발바닥 아프고요.
어,
아홉 선 숲에서 만보 더 걸은 것 같아요.
어, 그 나는 뭐 아반티 주차장에서 다 걷고 그 전날부터.
어. 아난티 주차장에 은근히 사람 열받게 하는 곳이에요.
어, 힐튼 호텔 거기도. 근데,
힐튼 호텔은 그래도 착한데 아난티 펜트하우스 거기에 사람 조금 힘들게 하죠.
어, 어. 근데 월요일날 공교롭게도 신랑이 거기 간대요.
아, 월요일 날요.
응.
음, 하룻밤 주무신대요?
하룻밤 못 주무시고 <laughs>
<laughs> 못 주무시.
사십 명이 간다는데
아, 그럼 밑에 그 연회장 같은 데 있는 데 가서 <laughs> 연수하고 오는가 보네요.
말을 뭐, 뭐, 뭘 하러 가는 거야. 예. 어, <laughs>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모르면 그게 모르잖아요.
어, 결국은 또 주차장에서 헤매다 오시겠네요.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면 모르는데 어머 새 모르면 모르는데 아니까. 예. 어, 멋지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머 다 간다.
어머, 얘, 얘네들 어쩌지요?
이거 드론인데 드론. 부산 부산에서 본 드론인데. 어?
드론 이 탄이네요.
진짜 부산에서 본 드론이 저렇게 하더라 아닙니까? 어머나, 아, 아, 줄지어서 간다. 어, 안 보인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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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안 보여. 어디, 어디, 내 눈이 안 보여. 엄마, 안 돼.
어디로 가셨나요? 어디로 가셨나요?
내 눈이 나빠서.
어디로 가셨나요? V자면 대형입니다.
어때요? 어, 이 국군이 날 그거가. 안 돼, 안 돼. 빨리 흔들면 안 된다니까. 어? 빨리 흔들면 내 욕 먹어요. <laughs>
또 오는데.
또,
어, 어, 지금 움직이는 곳이
뭐, 쟤들, 쟤들 뭐, 쇼하네.
아니면 해가 져서 집으로 날아가네.
그러니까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어요.
인근 수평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니까 바로.
어.
어머, 어쩌나 아까봐라. 이 갈대가 다 가리고 있나. 아, 빨리 빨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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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머,
와, 드론, 드론이다.
<laughs> 떼드론이다. 어, 어머, 한 무리 두 무리 세 무리
어, 어. 어머, 진짜 이거 완전 철새.
돌아서 다시 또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절로 어디로 가지? 아, 머리 맞다. 뒤에서 습격을 하고 이러면 되나 너겠다.
근데 이리 보세요. 안 보여요. 내 눈이 이상해요.
없어요. 이제 나도 안 보여.
음.
하늘 잘 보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응?
<laughs> 내가 집이가 왜 이래 작노?
이 드론 시원찮은데? 이 드론 시원찮다. 어, <laughs> 이 드론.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노랗다.
와, 어, 또 온다, 또 온다.
아, 나, 나, 엄청 비.
엄청 뒤에서 온다. 뒤에서. 와,
와,
근데 저 나무까지 또 온다, 또 온다.
아, 아,
뒤에서 또 온다. 어, 햇볕에 반사돼서 빛이
아, 아,
배 쪽이 노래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아, 아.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음.
그치. 저 있지.
어, 어머마.
괜찮았어.
많이.